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오랜만에 용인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인근에 아주 좋은 사암리 전원주택, 자, 자연 속에 물들어져 있는 이런 전원주택, 지금 실내 내부가 지금 보이고 있네요. 주방도 아주 깔끔하게 보이고 있고, 어, 주부라면은, 어, 누구든지 좋아할 수 있는 스타일이 되겠습니다. 또 밖에 야외 글라스 테라스에 가면은 바깥의 모양이 쫙 보이고 실내 인테리어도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그러한 계단이 눈에 보이면서, 자, 그러면은 오늘 그 현장을 찾아서 한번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어디냐면은, 어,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사암리에 사암 저수지가 있습니다. 또 용담 저수지, 용이 담겨져 있다고 해서, 자, 지금 오른쪽에 용담 저수지 옆에, 자, 메가스터디라는 기숙학원이 아주 웅장하게 작년에 들어섰고, 저 앞에 산이 아주 멋있게 보이는 배산임수 그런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지금 전원주택으로 들어가는 현장으로 이 차선 도로변을 타고 지금 들어가는 중이고, 왼쪽은 바로 그 유명한, 어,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스케이 하이닉스 연수원이 바로 왼쪽 부분이 지금 담벼락으로 싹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바로 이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 연수원이 왼쪽에 있고, 오른쪽에는 자연 속에서 살 수 있는 그러한 그 전원주택지를 지금 여러분들과 같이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오른쪽을 보세요. 이렇게 아주 정갈스럽고 맛깔스럽게 펼쳐져 있는 전원주택, 발트하우스 전원주택 주변이 되겠습니다. 자, 왼쪽에는 바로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 연수원이라는 간판도 보이고 있는 그 전원주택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는데, 오늘 이 전원주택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이 전원주택은 어, 원삼면 사암리에 있습니다. 사암리에 있어가지고 대지가 백사십육 평, 건평이 약 오십 평, 바로 요 집입니다. 이 층 집에 아주 선명하게 신축 건물로서 앞에 마당도 널리 깔아져 있고, 바로 왼쪽에 있는 마당이 지금 보이고 있네요. 자, 그래서 겉 모양을 보기 위해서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요 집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일 층이 삼십 평, 이 층이 약 이십 평으로서 건평이 약 오십 평이고 땅 면적, 대지 면적은 백사십육 평이 되겠습니다. 일 층에 거실에 있고 주방 방 두 개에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이 있고요. 이 층에는 방 두 개에 거실, 화장실이 있습니다. 자, 자연 속에서 살고 싶으신 분은 이러한 전원주택, 옆에는 과수원이 들어있고요. 아주 멋진 지금 웅장한 모습으로 이 층 전원주택 모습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세종 서울 간 고속도로하고도 멀, 그, 멀리 떨어져 있지 않고 특히 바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인근이면서 전원주택지로 유명한 사암리에서도 최고급으로 꼽-, 그, 꼽히는 곳에 위치해 있는 게 바로 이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알고 싶은 것이, 어, 땅 가격이 그러면 얼마나 가격이 가느냐. 지금 그 주인이 내놓기를 팔억 오천만 원에 지금 어, 호가가 나와 있으니까 아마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전원주택을 사신다고 한다면은 재테크 측면에서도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 앞에 있는 옆에 개울가도 보이고 왼쪽에 이 차선 도로변에 그 보이는 바로 이 층의 전원주택, 바로 배삼 임수의 전원주택, 바로 요 사진에서 보이는 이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전원주택은, 어, 아주 그 사암리에서도, 어, 종전에, 어, 강부자라는 탤런트도 이 사암리 전원주택에 살았다고 합니다. 특히 오공의 실세들이, 어, 이 주변의 땅도 많이 가지고 있어서 이 주변은 자연 속, 자연과 더불어서 자연 친화적인 전원주택이고 곧바로 도심지하고도 바로 연결될 수 있는, 자, 다시 한번 전원주택의 실내 모습을 다시 한번 나오고 있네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그런 계단이 보이고 있고, 어, 주인장의 아주 섬세한 자연 속에 살 수 있는 깔끔한 그런 인테리어. 자, 주방이 아주 시원스럽게 있고 거실도 이렇게 자연 속에서 어우를 수 있는 그런 전원주택을 저, 만들어 놨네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이 전원주택은 누구나가 다 전원 속에서, 자, 옥상에서 봐도 이렇게 시원스럽게 소나무로 깔려져 있고 앞에 잔디가 쫙 깔려 있어가지고 마음까지 편안한 전원주택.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